가정을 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두 번째 시간이 되었어요. 지난 시간에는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눴는데 우리 딸은 어땠어요?
좋았어요.
<laughs> 좀 더 길게 부탁해요.
하나님이 엄청난 분이란 걸 알았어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알고 싶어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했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을 배웠으니까 이제 아담과 하와 차례인가요?
맞긴 한데 정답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네요.
얼른 알려주세요. 편집하기 힘들다고 하셨으면서.
역시 고마워요. 오늘의 배경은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하게 휴지심을 가지고 업사이클링이라고 하죠. 휴지심 인형을 우리 가족들이 직접 만들기도 했었어요. 그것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를 풀어가 볼 건데, 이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가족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아, 아담과 하와의 결혼식인가요?
아, 아니에요. 비슷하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에덴이라 하는 아름다운 산을 만드셨어요. 그 산 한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다시 말해서 착한 것과 나쁜 것을 알게 하는 나무를 자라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 아담을 데려다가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곳을 맡아서 돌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아담에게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을 알려주셨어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 그러나 착한 것과 나쁜 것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는 안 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야. 시간이 지나 하나님은 동물들과 새들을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아담에게 데려다 주셨어요. 그리고 아담이 새들과 동물들을 어떻게 부르나 지켜보셨어요. 그리고 아담이 부르는 것이 바로 그 동물들의 이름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아담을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에게 맞는 짝을 만들어 주어야겠다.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가 잠든 사이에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뽑으시고 여자를 만드셨어요.
그러면 아담은 갈비뼈가 하나 없는 거네요.
네, 맞아요. 하나님은 그 자리를 살로 채워주셨답니다. 이렇게 만드신 여인 하와를 아담에게 데려다 주셨어요. 그리고 아담은 이 여인을 보고 말했어요. <laughs> 드디어 내게도 짝이 내 뼈와 살로 만들어졌으니까 여자라고 해야겠다.
아담이 엄청 기뻐했나 봐요.
네, 영어 성경에 보면 정말 기쁘고 반가운 나머지 소리를 치는 것처럼 나오니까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함께 부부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른이 되고 부모님의 곁을 떠나 새롭게 가정을 이루게 되는 것이에요.
아빠도 엄마를 만났을 때 아담처럼 기뻤나요?
물론이죠.
그런데 왜 둘이 싸웠어요?
<laughs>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얼렁뚱땅 넘어가는 건가요?
아니, 아니. 진짜로 다음 시간에 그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기대해보겠어요, 그럼.
오늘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와를 보내주신 이야기, 다시 말해 가정을 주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그에 앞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언약이라고 하죠. 쉽게 말하면 반드시 지켜야 할 약속을 하나 주셨어요. 바로 착한 것과 나쁜 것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었죠.
하나님은 가정도 주시고 언약도 주셨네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거예요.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해서 이 모든 것을 주신 것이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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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